오늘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어 올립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긍정의 힘, 부정의 힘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말의 능력에 대해서 배울 때 말이 나가서 물질 세계를 변화시킨다, 그런 원리들을 배웠었어요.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말씀으로 저주하시니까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랐던 사건을 우리가 상고했었습니다. 또 엠비씨 방송에서 두 그릇의 밥을 놓고 한쪽은 긍정적이고 좋은 말을 했더니 뽀얗고 흰 곰팡이가 그 그릇을 살짝 덮었고, 부정적이고 나쁜 말을 들은 밥은 시커멓게 썩었다는 결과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말이 물질 세계에 끼치는 영향이었습니다. 그러나 말에는 또 다른 능력이 있습니다. 나 자신과 이웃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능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여기 우리 형상을 따라, 이 형상, 우리 형상이라는 것을 히브리 언어로 보면은 모양, 조각상, 이미지라는 뜻입니다. 즉 눈에 보이는 형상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이 예수님의 외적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다는 거예요. 또 우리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의 모양, 히브리 언어로 보면은 유사성, 닮음, 유사성, 닮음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는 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닮은 존재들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외적인 형상은 예수를 닮았고 내적인 형상은 예수, 곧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우리 인간이 창조됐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의 인류 역사에 가장 분명하게 자신을 계시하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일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을 알기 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알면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삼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여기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더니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헬라 원어에 보면 로고스, 말씀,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태초에 계셨고 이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창조되었다고 성경이 기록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던 사건, 얼마나 놀랐습니까? 우리와 같이 숨쉬고 같이 식사하시고 같이 어울렸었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고 싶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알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의 특성이 무엇인가? 예수님은 영과 혼과 육을 가지셨어요. 우리가 영과 혼과 육이 있죠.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존재로 창조되었기에 영과 혼과 육이 있어요. 예수님이 순결한 영, 순결한 혼, 즉 이성과 의지와 감정, 그리고 완벽한 육체를 가지신 분이셨어요. 그런 예수님이 당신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 가장 중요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말씀이었어요. 말이었어요. 말씀하시는 것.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는 이성과 감정과 의지가 담겨져 있었어요. 우리도 말할 때 우리의 논리가 있고 우리의 감정이 있고 우리의 의지가 있는 것 같이 예수님이 가장 순결하게 가장 온전한 그 이성과 의지와 감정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이성적인 말, 곧 진리, 절대 불변의 진리였어요. 예수님이 틀린 말을 하실 수가 없었어요. 또 예수님이 감정도 담고 가셨어. 때로 화를 내기도 하셨죠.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의 그 상을 뒤엎으면서 채찍으로 그들을 치면서 화를 내셨어요. 슬퍼하시기도 하셨어요. 그 예루살렘 성이 완벽하게 무너질 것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또 의지도 있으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십자가 지지 말라고 하시니까 단호하게 베드로를 물리치면서 나는 십자가를 반드시 질 것이다. 강한 의지를 말에 담아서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말하, 말에는 말하는 사람의 감정과 의지와 그리고 논리, 이성이 담겨져 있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직접 들려주시는 그 말은 듣는 사람에게 절대적인 영향을 끼쳐요. 그런데 그 말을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말도 나가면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게 돼 있어요. 중요한 영향을 끼치게 돼 있어요. 둘째, 우리 말이 이웃에게 끼치는 영향을 알아봅니다. 여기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을, 말씀을 들려주셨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얼마나 그 말씀이 책망을 하시면 두렵고 떨릴 것이고 사랑으로 부드럽게 말씀하시면 얼마나 우리의 마음에 큰 위로와 치유가 되겠어요. 옛날에 제가 밀라노에서 목회할 때 그 미국에서 의학 공부를 하고 있었던 어떤 여자 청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언니가 우리 교회 교인이었었어. 그래서 예수를 안 믿는데 우리 교회에 놀러 왔어. 언니를 따라서 놀러 왔어. 대화를 나누는 중에 아가서 이 장 십 절을 얘기하게 됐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런데 그 말 한마디 했는데 갑자기 이 자매가 눈물을 흘리기 시작해. 눈물을 흘리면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자매는 매일 죽을 걸 생각하고 있었대. 어떻게 하면 죽을까? 그 청소기의 선을 보면서 저걸로 목을 매달아 죽을까? 물에 빠져 죽을까? 약을 먹고 죽을까? 이런 상태에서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하니까 그 말씀이 자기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지니까 마음에서 그 모든 슬픔과 고통, 절망이 사라지면서 그 자리에서 즉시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와 같이 우리에게 말의 능력을 주셨는데, 그런데 우리 말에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실 때는 책망이든 위로든 격려든 항상 사람을 일으켜주고 사랑이 담겨 있어. 그런데 우리는 부정적 감정 그리고 미움과 분노가 섞인 말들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비난하는 말들. 우리의 그런 말들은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줍니다. 우리가 살면서 주고받는 인간관계 속에서의 모든 상처 중에 가장 큰 상처가 말로 주는 상처예요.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 상처받은 것, 가장 큰 상처는 부모나 형제나 이웃이, 친구가 했던 말들, 그 상처 아닙니까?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여기 어떤 비유보다도 치명적인 죽음과 삶으로 말의 영향력에 대해서 비유를 하셨어요. 우리 말이 이웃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말을 듣게 되고 자, 그 여러분들에게 상처 주는 말을 듣게 되면은, 여러분들 비하하는 말을 듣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화상이 일그러지고 소극적이 되고 매사에 자신감을 잃게 되는 거예요. 제가 그 한국에 잘 알고 있는 안수 집사님, 창조적이고 재능이 뛰어나요. 여러 가지 참 좋은 자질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적극적이지 못하고 항상 현실을 극복해내지 못하고 뒤로 물러서고 소극적이야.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그 밥상머리에 앉아서 아니면은 항상 비난 그리고 욕지거리를 퍼붓고, 옛날 사람들 그랬지 않습니까? 욕을 퍼붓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멸시하는 말들을 계속 들으면서 자랐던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탁월한 재능과 지혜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그, 그 잠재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휘가 안 돼요. 항상 낮은 자존감으로, 그리고 자신을 비하시키고. 우리 말이 그렇게 이웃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므로 우리는 말을 긍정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 자체는 선하거나 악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그저 주어진 능력이에요. 그런데 그 말을 잘 사용하면은 사람을 살리고 잘못 사용하면은 사람을 죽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의 악동 뮤지션이라는 그 남매 가수가 있죠. 젊은 사람들 잘 알죠. 아주 탁월한 그 재능으로 요즘 한국 사회에서 굉장히 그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아, 그리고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친구들. 몽골 선교사님의 자녀들인데 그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먼저 여동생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말의 힘이 매우 크다고 알기 때문에 말을 항상 예쁘게 하는 편이에요. 항상 오빠라고 부르지, 아무리 그 다투는 일이 있어도 다투는 일도 별로 없지만 야, 이찬혁, 네가, 너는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항상 오빠라고 존, 그 존중해서 불러줘요. 그랬더니 오빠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희는 실수했을 때 어깨를 쓰다듬으면서 미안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동생이 제 어깨를 쓰다, 쓰다듬으면서 오빠 괜찮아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부드럽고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고 아름다운 말의 형태입니까? 여러분, 긍정적인 말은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되었어요. 긍정적 말을 듣게 된 사람은 도파민이 삼십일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도파민은 마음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며 의욕과 집중력, 창의력을 일으키는 물질이래요. 그 마음에 쾌감을 준대요. 면역력이 십오 퍼센트 증가한답니다. 행복감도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답니다. 그냥 긍정적인 말 한마디가 그런 영향을 끼친대요.
또한 이웃을 향한 그 격려의 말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듣지 않습니까? 그 발명한 에디슨의 일화. 이 사람이 어린 시절에 산만하고 그리고 질문을 계속했던 모양이야. 그러니까 학교에서 얘는 그 학습 부진아로 낙인이 찍혀서 퇴학을 당했어요. 퇴학을 당해서 집에 왔어요. 낙심해서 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에디슨, 선생님이 너는 너무나 뛰어나서 그 여러 가지 재능이 있기 때문에 학교 교육으로는 너의 잠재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단다. 앞으로 내가 너를 교육시켜 줄게. 그래서 에디슨은 어머니의 도움으로 집에서 책을 읽게 하고 실험실을 차려서 여러 실험을 하며 재능을 키워나갔고 그 결과 천여 개가 넘는 발명을 이루게 된 그 발명의 아버지가 되었으니까 어머니의 말 한마디가 에디슨을 파멸시켰, 시킬 수 있었던 에디슨을 그렇게 큰 힘이 되어 살려주었던 것이에요. 셋째, 말이 우리 자신에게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우리의 말은 가장 먼저 우리가 듣게 돼요. 그리고 깊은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자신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하고 그 부정적인 말을 들은 우리 자신이 부정적이 돼요. 가장 큰 영향을 받아요. 의학계에서 발견한 것 중 하나가 우리 중, 우리 모든 신경의 중심 신경이 언어 중추 신경이라는 거예요. 언어 중추 신경이 우리를 지배하는 컨트롤 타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하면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본부에서 명령한다, 그대로 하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나는 이걸 할 수 없어 하면은 우리가 할 수 없는 방향으로 움직여 간다는 거예요. 피곤해, 몸이 안 좋아 하면은 자, 본부에서 피곤하란다, 몸이 안 좋게 하란다, 모든 몸의 기능이 피곤하고 몸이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 자신을 향해 항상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나는 즐겁고 행복해, 나는 건강하고 지혜로워 라며 자신을 격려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간단하고 얼마나 효율적인 방법입니까? 이 말의 능력을 가장 잘 활용했었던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복싱 선수, 여러분 무하마드 알리라고 압니까? 이십 세기의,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스포츠맨이래요.
복싱계를 그 넘어서서 가장 위대한 스포츠맨. 이 알리의 별명이 떠벌이었어요. 떠벌이가 그 이태리 말로 어떻게 번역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떠벌이었어요. 나는 상대 선수를 가볍게 이길 것이다. 나는 최고의 선수가 될 것이다. 끊임없이 인터뷰를 할 때 그 사람 인터뷰하는 거 보면 끊임없이 말을 해. 끊임없이 자기를 강화시키는 말, 상대방을 이길 수 있다는 말. 그래서 별명이 떠벌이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말대로 그는 위대한 업적을 남긴 선수가 되었어요. 우리는 외부에서 들리는 온갖 부정적인 말을 듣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부정적 소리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는 방법은 자기 자신을 격려하고 세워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세워주고 격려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에 가끔 듣는 말씀들이 겨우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소망을 주지만, 평소에 듣는 모든 말들은 여러분들을 깎아내리고 절망시키고 실망시키고 좌절시키는 말들이 세상에 가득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자신을 격려하고 여러분들 자신을 세워주는 말들을 스스로 하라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심리학자 웨인 다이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의 마지막 오 분, 밤에 잠들기 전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우리는 일곱, 여덟 시간 이제 잠재의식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잠들기 전 자신을 이렇게 프로그래밍 하세요. 나는 잘 지내고 있어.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해. 나는 평안하고 감사해. 나는 주님의 은혜로 내 삶에 축복이 넘치고 있어. 이렇게 프로그래밍 하면은 이 프로그래밍한 우리 말과 생각이 일곱, 여덟 시간 동안에 내 자신을 프로그래밍해서 아침에 깨어났을 때 우리 삶이 실제 현실이 그렇게 펼쳐져 나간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얘기하기를, 이 박사가 얘기하기를, 장담하건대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백팔십 도 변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뇌는 자주 하는 생각을 현실이라고 믿게 된답니다. 뇌는 반복되는 말을 현실로 착각하게 된대요.
그래서 아, 나는 잘 해낼 수 있다. 이 어려움은 곧 지나간다. 지금 나는 좋아지고 있다. 내 삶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내 자신이 움직여가게 되고 내 자신의 모든 잠재력과 기능이, 가능성이 그렇게 움직여가서 그것이 현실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모든 가능성을 최대한으로 개발하게 된다는 거예요. 반복되는 긍정적인 말, 뇌를 바꾸고 뇌는 반복된 말에 맞춰 서서히 되는 쪽으로 움직여가고, 된다고 말하는 뇌는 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안 된다고 말하면 뇌는 안 된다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퇴화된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된다고 말하면 되고 안 된다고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말하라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나는 잘하고 있다. 내 앞에 열린 문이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예수 안에서 기쁘고 즐겁고 하나님이 내 삶의 하늘 문을 열어놓으셨다. 그런 긍정의 말이 나가서 우리를 이끌어 풍성한 축복의 삶으로 이끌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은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능력입니다. 이 물질 세계 속에 말하는 능력은 오직 인간에게만 주어졌어요. 천상에서는 천사도 말하고 하나님도 말씀하시고 그리고 마귀도 말하지만 이 물질 세계 속에서는 우리 인간에게만 말이 주어졌어요. 그만큼 중요하고 능력 있는 우리 하나님을 닮은 우리의 기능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 말을 좋게 사용하면 놀랍고 풍성한 열매를 맺고 나쁘게 사용하면 파괴적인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긍정적인 말로 서로를 격려하고 친절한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내 자신과 이웃을 살리는 그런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